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연필 툴과 연필 툴의 숨겨진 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연필 툴에는 도형 툴에 훨씬 더 가까운 쉐이퍼 툴이 하나 포함이 되어 있는데 한번 그 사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연필 툴을 찾으려면 toolbox에서 쭉 내려오시면 디폴트로 쉐이퍼 툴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밖으로 내놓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어, 툴들을 별도의 창으로 만들어 놓고 작업하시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툴을 꾹 클릭하고 오른쪽 끝에 있는 작은 삼각형을 클릭하면 이렇게 별도의 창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쉐이퍼 툴이 맨 앞에 나와 있지만 쉐이퍼 툴은 조금 이따 사용을 하도록 하고 Pencil tool과 Smooth tool, 그리고 Path Eraser tool, Join tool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File, New 하셔서 어, 에이포 사이즈 옆으로 가로 방향 그리고 artboard 한 개를 create 해줍니다. 저는 컨트롤 키와 일 번을 눌러서 백 퍼센트의 화면으로 만들었습니다. 연필 툴은 어, 사용 방법이 어렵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마우스로 화면을 드래그하는 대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마우스에서 손을 떼는 순간 이렇게 패스의 형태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런데 한 번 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조금 더 삐뚤삐뚤하게 그리고 있는데요. 마우스에서 손을 뗄 때 한번 결과를 한번 보시면은 제가 그렸던 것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곡선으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Pencil tool 자체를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옵션 창이 나오는데요. 옵션 창에서 fidelity가 이렇게 중심 오십 퍼센트에 가 있어서 제가 실질적으로 그렸던 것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화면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Fidelity 값은 Accurate에서 Smooth로 옮겨줄 수가 있는데요. Accurate로 가면 갈수록 제가 마우스에서 손을 떼는 순간 제가 그려놨던 그대로의 화면으로 보여지게 되고요. 스무스로 이렇게 옵션을 옮기고 그려보시면 제가 조금 비뚤게 각이 생긴 부분도 이렇게 부드러운 형태로 바뀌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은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Accurate나 Smooth 또는 디폴트에다 놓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뒤쪽에 만들어진 object를 보면요. 내부가 비어있는 상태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Fill New Pencil Stroke를 눌러주시면 여기 이렇게 채워지는 면으로 되어 있는 공간은 여러분들이 색상이 채워진다는 것을 나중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 창을 보면 Keep Select, 내가 드래그해서 마우스에서 손을 뗀 순간 이렇게 선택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기능이고요. 세 번째에 있는 Alt 키 Toggle to Smooth Tool은 Alt 키를 누르면 그 다음번에 있는 Smooth Tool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십오 픽셀 이내로 간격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닫힌 도형의 상태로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육 픽셀 이내로 간격을 두게 되면 새로운 path가 만들어지게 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옵션을 조절하셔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옵션의 크기를 조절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Fidelity 값을 Accurate로 만들고 오케이를 누른 다음에 Pencil tool로 조금 삐뚤삐뚤한 곡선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Alt키를 누르거나 또는 옆에 있는 Smooth Tool을 선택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삐뚤삐뚤한 공간을 한 번 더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어, 본인이 이렇게 각이 생겼다고 생각되는 이런 부분들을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Smooth Tool입니다. 세 번째에 있는 tool은요, 어, 여러분들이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영역을 이렇게 지나가주면 이렇게 path가 끊어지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path가 끊어지게 되는데요. 끊어진 path를 연결하는 방법은 Join tool을 사용을 해서 끊어진 영역을 다시 이렇게 드래그 해주면 음, 이렇게 합쳐지게 됩니다. 또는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 tool을 가지고 anchor point를 하나, 그 다음에 Shift 키를 누르고 연결하고자 하는 anchor point를 이렇게 누른 다음에 마우스 빈 공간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여서 Join 해주면 다시 연결이 되기도 합니다. 자, 연필 tool은 여러분들이 자유로운 hand drawing을 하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어떤 캐릭터를 그리거나 또는 그림을 그릴 때 hand drawing의 느낌을 나게 할 때 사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컨트롤 A를 누르거나 선택 툴로 전체 화면을 선택한 다음 삭제를 눌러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쉐이퍼 툴을 한번 사용을 해볼 텐데요. 제가 왜 Shaper tool이 연필툴 옵션 안에 있는지 잘 모르겠다, 도형 툴 안에 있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는지 여러분들도 따라서 한번 해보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우선 쉐이퍼 툴을 가지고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를 가지고 정원을 그리거나 동그라미를 예쁘게 그리는 것은 별로 쉬운 일이 아닌데요. 이때 마우스에서 손을 딱 대면 자동으로 이렇게 예쁜 정방형의 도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옆으로 길쭉하게 그린다면 타원형의 원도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삐뚤삐뚤하게 그렸지만 여러분들이 마우스에서 손을 떼는 순간 여러분들이 그려놓은 것과 가장 닮았다고 유사하다고 생각하는 도형으로 이렇게 바뀌어지게 됩니다. 원으로 이렇게 쉐이퍼 툴로 만들어진 원들은요, 어, 선택 툴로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가장자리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이 튀어나온 부분들은 원을 파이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지금 마우스 포인터 끝에 보시면 파이 모양이 생겨 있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파이 모양의 형태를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각도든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쉐이퍼 툴을 가지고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비뚤비뚤하지만 이렇게 삼각형처럼 보이는 형태가 만들어졌는데요. 마우스에서 손을 딱 떼는 순간 이렇게 삼각형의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도형 툴로 만든 삼각형이나 원과 다른 점은 쉐이퍼 툴로 만들었을 때 이렇게 원의 형태에서는 파이를 만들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어, 쉐이퍼로 만든 삼각형 툴은요, 여기에 보이시는 이 다이아몬드 형태, 이 형태를 드래그하여서 어, 아래쪽으로 쭉 드래그하면 이렇게 다각형의 개수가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쪽에 있는 이 위젯을 당겨서 가장자리 라인을 이렇게 부드럽고 스무스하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도 다시 여러분들이 이 다이아몬드 형태를 움직이시면 삼각형, 사각형 이렇게 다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삼각형인데 너무 곡선이 커져서 사각형처럼 보이게 되었네요.
다시 한번 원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조금 큰 형태로 만들어 줄게요. 자, 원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겹치도록 원을 하나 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을 하나 그렸더니 이렇게 겹침 형태가 되어 있는데요. 이때 우리가 밖에서부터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이렇게 쓱 지나가게 되면 형태는 유지하고 있으되 쓱 지나간 부분이 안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두 번째로 만든 원은 정방형의 원은 아닌데요. 만약에 이 원의 형태나 크기를 변경하고 싶다면 선택 툴로 오브젝트를 클릭하신 다음에, 아, 죄송합니다. 어, 이렇게 쉐이퍼 툴로 클릭한 다음에 여기 이 부분에 화살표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늘어나게 됩니다. 이때 안쪽에 있는 오브젝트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선택 영역이 생겨나게 되는데요. 이때 선택 영역이 생겨났을 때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어, 크기나 위치를 변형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원도 별도로 이렇게 선택이 되는데요. 이렇게 파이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 쉐이퍼 툴을 이용을 해서 원을 하나 더 그려주려고 하는데요. 원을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어, 이렇게 안쪽 부분을 지나가 주시면 이렇게 겹쳐진 부분이 합쳐지게 보여지게 됩니다. 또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 부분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드래그 하시면 없어져서 안 보이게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는 새로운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마우스를 가져갔을 때 이렇게 가장자리에 형태가 보여지는 것은 쉐이퍼 툴을 이용을 해서 만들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클릭해서 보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형태들이 다 하나씩 하나씩 별도로 생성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펜 툴을 사용을 하거나 또는 도형 툴을 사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오브젝트를 이렇게 산의 형태로 만들 수도 있지만은요. 또는 이렇게 쉐이퍼 툴을 이용을 해서 이러한 형태를 손쉽게 만드는 방법도 있으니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여기에 관련된 가이드라인은 이쪽에 보시는 네이버 블로그 그리고 영문 자판 상태에서 포달 일달을 입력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어, 쉐이퍼 툴로 만든 예제 가이드라인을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Shaper tool을 이용을 해서 object를 그려보시기 바랍니다.